안녕하세요. 이상인TV 이상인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남포리라는 곳에 있는 카페 남포리를 왔는데요. 오늘 하늘이 정말 이쁩니다. 그래서 이 배경으로 오늘 국선도 외공 중에 팔상법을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. 이 국선도 외공들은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, 그냥 몇 동작만 따라해도 기혈순환이 잘 되고, 마음도 안정되고, 그리고 몸에 원기도 충전되는 아주 좋은 체조라, 저는 대학교 때부터 국선도를 시작해서 이제 한 30년 됐는데, 어떻게 보면 건강 비결이 이 바로 국선도였습니다. 언제 어느 때나 틈날 때마다 짬짬 체조식으로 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자, 국선도의 팔상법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
눌렀어, 시작. 이게 누구야?